근데 쌤 있잖아요.
양장기능사에 우리가 상의 원형을 해서 이거를 만들 겁니다.
한복 그 한복 상자 있잖아요. 그거 혹시 하나 주실래요? 좀 큰 거.
지금 우리 오늘 수업 이제 의사소통 능력을 시작을 하는데 오늘 첫날인데 요거 영도 벨벳으로 이렇게
내가 저거 넣어 놓으려고. 지금 예, 예. 큰 거 하나 갖다 드릴게요. 다 넣어놔야 되는데 먼지 타갖고 전구지 만들어야 되거든. 예. 선생님 할 수 있어요. 예, 내가 만들었어요.
이걸 만들 거고 너무 예쁘게 만들었죠.
경주에.
그 다음에 스커트를 만들기 해서 이제 이거는 이제 선생님들이 그 응용이 들어가니까 우리가 이거 생활 한복 월수금 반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만들 건데 기본 원형을 다 익히면 이거 만들 수 있어요.
영상 들고
그 다음에 자, 쌤 요거 들어줘 보세요. 요거 이제 치마, 어, 쌤 입는 거 요렇게 요렇게 항아리 치마 요렇게 만들 거고 이쁘게 됐죠. 그 다음 요거, 그 다음에 이거 허리 치마, 허리 치마 요렇게 만들 거고, 그 다음에 요거요. 생활 한복 들어가면 예, 속치마 바지 우리 요거 이제 기본 바지 만들어서 요것도 만들 거고, 이렇게 수업이 오전에 제가 세 시간 하고 유쌤 세 시간 하고 이렇게 해서 수업이 들어갈 겁니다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